안녕. 에이에스엠알 이라고 하기에는 소리도 안 들리니까 빨리 이, 이거 해야 되거든요. 이, 이거 다리가 골절까지는 아닌데 인대가 늘어나죠. 인대? 인대? 인대는 아닌 것 같은데 솔직히. 이렇게 아프진 않은데 의사 선생님께서 하라 하셔가지고 굳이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있지만 의사 선생님 말이니까 좀 하고 봐야겠죠. 하. 잘 보세요 빨리. 네, 오늘 화장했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들어. 한도야. <laughs> 학교 가는 것도 너무 귀찮아요. 나가야 되는데. 애들이 디엠을 안 봐요. 하. 맞냐고 이게. 어. 디엠 좀 빨리빨리 파줘. 뭔가 미친 약간 얘 여신 필터 이런 느낌?
내일도 이제 누가
내가 막 빛나는데 얼굴이?
잘 모르겠긴 해. 오늘 내 홍보도 이제
학교에 도착했지. 나는 오늘 이영경이랑 왔어. 응? 오늘 이영경이랑 같이 왔어. 너네가 다 디엠을 안 봐가지고.
아 그때 또 속 울렁거려서 눈 감고 있어.
연수빈, 연수빈, 연수빈. <laughs> 아, 정답, 정답, 아, 정답. 아, 정답.
존나 되게 열심히 했지. 존나.
예? 예? 요.
예.
그녀의 인스타 훔쳐보기. 아. 너의 광고밖에 안 뜨냐?
어쩔 수 없네. 야, 미나리 야구르트래. 어제
어, 쉣. 아니, 수학 저거 봐, 시험 뭐야. 학교가 끝났는데, 아니, 동아리 상담, 동아리 상담을 하려고 했는데, 야, 약간 뽀샵된 것 같지 않냐? 내 기름칠 해놓고 <laughs> 안 닦아서 이렇게 돼.
어?
미친 거 아니야? 약간 불려 처리?
노린 거지?
약간 노린 거지. 아니, 수학 저희 이제 심화반이거든요.
이거 사세요.
제가 공부를 좀 잘해가지고.
이거 일 점 완성반이에요.
이게 만 육천 원 삼 점 완성판이잖아.
야! <laughs> 여기저, 여기저기서 여, 여기 좀 날라오긴 하지만.
우리 일 점 완성반.
아니야, 이거 할래?
아니.
이게 뿌예?
내가 화장품, 어.
기름칠하고 나서 안 닦았. 언니야, 나 봐.
예이.
좋아.
어, 언니 어때? 야, 진짜 어지럽다. 언니 어때?
모범생 온유.
와, 진짜 모험생 같아.
야, 네가 들을 생각해 뭐 생각지 않냐?
아, 약간 동가시.
끝에. 저 발 다쳤어요.
자연. 저도요.
족박. 온유는 근데 항상 하느님께서 지켜주고 계셔가지고 <laughs> 다칠 일이 없다구.
어쩐지 만수무강해. 어쩐지. 만수무강. 어, 자경이다.
어, 김자경자경자. 아, 뭐야, 아니잖아. 야, 장난치냐? 야, 니 뭔데? 야, 니 뭐 하는데?
눈이 좀 안 좋아.
아니, 깜빡하고 갈 수가 없는 게 나도 양온유가 말해가지고 알았어.
너 말해놨는데.
아니요, 몰랐음. 알으시겠어요?
근데요, 저 분명 말했거든요. 들었거든요. 내리라고 한 거 아니에요?
아니, 모르겠는데요.
그렇게 말 내리면 어떡한데요? <laughs> 내리면 어떡해요?
<laughs> 너무 무서워, 너무 무서워요.
네, 내리면 어떡해요?
일단, 일단 상담을 좀 하고 와요.
나 정인지도 들었어, 확실히.
그래?
응, 쟤, 쟤 나랑 같이 들었어.
아닌 것 같지 않아? 아니 근데 그 은이 티나거든.
<laughs> 너무 무서워. 얘 눈이 너무 커가지고. 아니, 언제 끝나지?
거기 앞에 가서 얼쩡거리고.
이게 저희 반은 아니고 남의 반이거든요. <laughs> 저희 반은 아니고 남의 반이에요. 저희 반은 이 층이 아니라 가지고. 야, 근데 이렇게 보니까 되게 깨끗해 보인다. 어, 김채희? <laughs>
아,
아프지, 아프지, 아프지? 죄송합니다. 야, 이건 뭐야?
저 누가 인중 박아놓은 거야.
아니, 개웃기. 어, 너무 더러워. 아, 너무 더러워.
콧구멍 면접 진짜 가요.
아, 너무 싫은데야.
나 삼십 분 기다렸어.
그러면 그냥 그 쌤 자리 다 갖고 싹 치우고
일로 와, 일로 와. 여기 앉아.
최대한 그 앞에 있는 거 싹 치워야 돼.
원래 세컨드는 그런 거 못해. 너 담임쌤 누군데?
얘네 쌤? 한지 쌤. 해주지 않아? 한지 할걸?
야, 제일 교차당하고 있어. 난 세컨드야. 씨발.
근데 김채희 보고 있으면 세컨드 같긴 해. <laughs>
살짝 살짝.
어떡해, 어떡해. 이거 내가 너무 나빠 보이니까 안 넣어야겠다.
아, 울잖아, 울잖아.
난 평생 세컨드일 거야.
아니, 나 혼자.
들어가자.
야, 들어가, 들어가. 오케이, 오케이.
나가 있을게. 야, 아니면은 그 아니면 상담학원이랑 떨어져라 진짜로.
아니야, 채희야, 넌 나한테.
빨리 끝내라고. 펌을 존나 줘. 원래 그게 세컨드야.
어, 뭐야, 안녕하세요.
할 수 없을 거야. 못해. 저, 전혀 찍고 있잖아.
도망가, 도망가.
너 일로 와. 너 최동욱이랑 단독 상담해야 되겠어.
도망가. 아, 싫어, 아, 싫어, 살려줘.
엄마랑 최동욱이랑 전화 더 많이 하거든? 야, 최동욱 너 어제 뭐 먹었는지 모르지? 야, 나 최동욱 어제 만두 두 판에 찐빵에 불닭볶음면까지 먹었어.
또 그 조합으로 먹었냐? 걔는 왜 자꾸 그렇게 먹어? 어, 어, 김자경이다.
공부 좀 하여, 하여 해와야 돼.
공부는 뭐 맨날 하죠.
바라진 않는데.
야, 너 왜 웃냐? 야, 야, 너 왜 웃냐? 야. 어, 뭐야?